자, 남대문 시장입니다. 와, 해연역에 내리자마자 엄청 복잡해요. 예전 같으면은 대목대일 때만 이렇게 사람이 많았는데, 야, 오늘 무슨 날인가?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하철역에서 나오자마자 제일 인기 있는 거는 호떡 같아요. 사람들이 호떡을 엄청나게 먹어요. 호떡이 여기선 제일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외국 사람들이 일단은 많은 것 같아요. 한국 사람, 외국 사람, 뭐 상당히 많아요. 어깨 치고 갈 정도는 아닌데, 야, 그래도 하여튼 사람들이 많습니다. 크리스마스 다가오니까 추리 가게들도 눈에 띕니다. 오, 남대문 시장에 전에 없었던 그런 천정도 만들어 놨네. 여기 크리스마스 추리, 크리스마스, 다양한 크리스마스 용품을 팔고 있어요. 27,000원.
이거 비슷한 거 있었어.
이거 어땠어? 좀 달라. 가격은 싼 편은 아니에요. 3만원대, 거의 4만원. 야, 아, 예쁘다.
아빠, 일로 이거 봐봐.
아, 귀엽다.
얘나 얘 둘 중에 한 명은.
아, 여긴 추억의 장난감.
How much? It is 10,000.
여기는 액세서리. 여기가 수입 명품 상가 이동. 예전에 수입이 한창 개방이 됐을 때 여기가 수입품 시장의 성지예요. 동대문 도깨비 시장, 이른바 도깨비 시장. 아래는 수입상가고요. 이쪽이 이제 군복 골목, 밀리터리. 예전에 미군 부대에서 흘러나오는 미군품을 팔던 밀리터리 군복 골목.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수입상가 2동. 2동 지하 수입상가. 야, 진짜 예전에 수입품 한창 들어올 때, 개방됐을 때 진짜 여기 난리가 아니었죠. 자, 여기는 어깨를 붙여서 지나가지 못할 정도의 그런 곳이었어요. 이동 수입상가. 자, 이동 수입상가 입구.
와, 예쁘다. 완전히 보석이에요, 보석. 와, 아주 조명하고 비춰지니까 더 화려해요. 와, 여긴 주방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앉아서 하는데 그 신문 깔고 앉아.
자, 마후병. 예전에 코끼리 마후병 이런 거 굉장히 아주 그냥 환장들 했죠. 그냥 일제라면은 일제, 미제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와, 진짜 화려하다, 화려해.
타이머 13,000원에 팔아도 되지?
유명한 테팔 후라이팬 위에 걸려있고, 코닝 코렐 전문점이 전에 저쪽에 있었는데 이쪽에는 옷이고, 여기는 보석을 팔고 옷을 팔고.
이래서 멀리 보니까
야, 진짜 오랜만에 남대문 시장에 와보네. 서울 토박이가 이제 <laughs> 완전히 촌놈이 돼가지고 서울에 왔습니다. 이거 여기는 2동이고 앞에는 이제 D동. 여기가 코렐 파는데, 코렐 여기가 엄청나게 유명한데, 여기 코렐 많이 파는데요, 전문적으로. 그 앞에 대도 수입상가. 여기는 또, 여기는 2동, D동. 이쪽 골목을 일단 둘러보고, 여기는 이제 과자, 수입 과자.
저게 싸요. 적을수록 비싸요, 뭐든지.
사탕, 캔디.
아니, 아닌데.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 나는 몇천만 원씩 사봐도
여기는 영양제인가? 여기도 과자.
생살 먹는 거 같아.
친절하게 대하시는
아, 이쪽에 예전에 뭐야 저거, 아, 뭐지 이거? 생선탕 아주 맛있게 했었는데 없어졌네, 식당은. 여긴 양주 파는 데다. 다양한 양주를 파네요. 굉장히 복잡해요. 여기는 여성 의류. 양주.
미안해. 아까 아니야.
여기도 양주 가게가 많아요. 네.
아바이한테? 왜 못 사게?
다음 동은 뭐냐? 명품관. 중앙상가 C동 명품관. 이제 올라가자. 자, 바깥으로 나왔습니다. 어우, 안에 굉장히 복잡해요. 양말 10쪽에 12,000원. 노점은 가운데로 이렇게 쭉 이어져 있네요. 길 가운데로. 목폴로, 액세서리, 반지, 목걸이. 저쪽 아래 가면 이제 호떡 유명한 데 있어. 줄 서가지고 먹는데. 근데 줄을 저기는 너무 많이 서가지고 저도 전에 와서 먹으려면 어휴, 못 먹어요, 못 먹어. 기다리다가 지쳐. 그래서 그냥 옆에 이런 데 사람 별로 없는데 이런 데 와가지고 그냥 먹습니다. 이 오른쪽에는 예전에 이 건물이 아마 예전에 남대문 극장, 이 건물이 지금 없었죠. 자, 여기도 호떡 줄 서서 먹는데 원래 사람이 많이 먹는 데는 저 행길가 큰데 이쪽이죠. 여기 호떡이 진짜 여기가 줄 서서 먹는데요. 오른쪽으로 많이 줄 섰잖아요. 여기가 아주 불티나게 굽고 있어요. 호떡을 지나오니까 건물마다 아주 그냥 빈티지한 카메라들, 카메라 가게들, 빈티지 카메라들이 이렇게 진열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카메라 가게들 쭉 있어요. 전부 다 빈티지한 카메라들. 카메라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여긴 보석상, 여기도 카메라 가게 쭉 있어요. 쭉. 아주 명품 유명한 빈티지 카메라는 여기 다 있습니다. 요즘은 이제 디카가 뜨더라고요. 디카도 이제 한쪽에다 이렇게 진열해 놨어요. 니콘, 캐논,
우리 여기서
여기도 카메라 가게. 멋진 카메라가 많습니다. 여기도 크리스마스가 보입니다. 크리스마스 용품. 그리고 이쪽 앞에가 숭례문 수입상가. 여기도 유명하죠. 또 비 오네. 여기 식당가. 갈치로 유명한데, 갈치, 생선 이런 거 조림을 해서 여기 와서들 많이 먹더라고요. 여기는 남대문 식당가. 남대문 갈치 구이도 파네.
대도식당. 어묵가게에 사람들이 많아요. 만두 맛있게 보인다.
근데 우리 아까 한 명한테 돈 줬잖아.
서울 수세미 이게 괜찮은가 봐. 저분 오래 하셔. 자, 이제 명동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자, 명동 방향으로 계속 가고 있어요. 사실 저 오늘 미션이 있습니다. 저희 와이프가 명동 충무김밥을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그거 사오라고 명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걸 사가지고 가야 돼요. 명동 충무김밥을 사가지고 가야 됩니다.
저하고 별이 형님은 옛날부터 알아. 너무 잘 오니까 맨날 오니까
자, 명동입니다. 아, 여기 진짜 복잡하네요. 복잡해. 남대문 시장도 복잡하고 여기도 복잡하고, 와, 진짜 여기는 경기가 좋습니다.
와, 코로나 때 정말 살아날 것 같지 않았는데, 와, 진짜 명동은 진짜 명동 불패입니다. 대단하네, 대단해. 인파를 헤집고 저는 저쪽에 충무김밥 사러 가야 돼요. 붕어빵. 여긴 새우네. 야, 맛있어 보이네요. 꼬마김밥. 아, 이거 우리 와이프 이것도 좋아하는데 샀어요. 고구마 그거. 아, 우리 와이프가 좋아해가지고 이것도 샀습니다. 사가지고 가야지. 와, 근데 <laughs> 가격이 장난이 아니에요. 또 컵 하나에 7,000원. 7,000원이에요. 와. 가만있어 봐. 난 가만있어 봐. 충무김밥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충무김밥은 이쪽으로 한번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 맞아. 이쪽 골목이야. 충무김밥. 아, 여기다, 여기다. 충무김밥. 여기다, 여기. 이 가게. 그래, 여기. 그래, 여기다. 충무김밥 2인분 시켰어요. 자, 이제 요거 하고 이제 내가 좋아하는 거 사가지고 가야죠. 저쪽에 가면은 중국 호떡 있어요. 저쪽 명동 입구 쪽 그 신세계 백화점 보이는 데 가면은 중국 호떡 있습니다. 그거 사가지고 가려고 해요. <laughs> 아, 재밌다. 와, 진짜 뭐 명동 상권은 대단해요. 다른 데는 유명한데 전부 다 마탱이가 갔다고 하는데 여기는 정말 대단합니다. 대단해.
치킨도 진짜 맛있어 보인다. 뭐 여기 보면 불쇼. 저쪽에 이제 신세계 백화점 보이네요. 저 앞에 길 건너 쪽에 가면은 중국 호떡 파는 데 있어요. 공갈빵 같은 호떡인데 기름기도 없고 맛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그거 사러 가요 이제. 그거 사가지고 이제 고 집으로 back home. 명동에 가게를 얻어서 장사를 하시려고 했던 분은 코로나 때 그때 가게를 얻어놨어야지. 와, 지금은 진짜 들어가서 장사를 여기서 하려고 해도 명동에서 지금 장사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완전히 꽉 찼습니다. 사람들이 많고 가게들도 빈 가게들이 안 보여요. 없어요 아예. 맛있는 중국 호떡. 다 왔다 이제. 여기에 여기요. 옛날 기름기 없는 호떡 맛. 한 개 2,000원, 세 개 5,000원. 이거요. 호떡. 자, 호떡까지 샀어요. 자, 요 앞에는 신세계백화점 크리스마스 때마다 키는 멋진 전광판이에요. 앞에 사람들 봐요. 이거 구경하려고 뭐 인파들이 엄청납니다.
이 둘레로 저쪽 한국은행 앞에까지 사람들이 엄청나요. 완전히 서울 명소가 됐습니다. 앞에도 사람들 봐요. 엄청납니다. 신세계백화점 저 광고 전광판을 보려고 사람들이 엄청나요. 여기도 우버 택시가 있구나.
뒤가 더 잘 나오더라. 뒤로 가지고 튀어나와.